안녕하십니까. 삼캐는어부. 아, 오늘 산에 버섯 따러 왔습니다. 아이고, 새벽에 와가지고 여기까지 주차장에서 걸어온, 여기는 공간, 시간이 길어서 삼 킬로미터를 걸어와야 되니까 오면서 진이 다 빠진 것 같아요. 아, 이제 산 정상 부분에는 이제 해가 조금씩 들기 시작했는데 아침에 다섯 시에 출발해서 와가지고 이제 여섯 시 사십 분. 아이고, 여기 올라오는 데만 한 시간을 소요했습니다. 이제 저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능이버섯 포인트가 나오는데 능이버섯 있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올해 첫 능이 발견했는데 맞죠? 근데 능이는 줄능이가 났는데, 자, 보시죠. 여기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근데 이거 너무 작아서 어떻게 해야 되나. 한 일주일 왔다 이따 와서 따가야 되겠어요. 아이고, 다른 데로 한번 또 찾아볼게요. 이거 큰 거 있나. 아, 바로 옆에 그거 작은 거 이거 보십시오. 이거 밟을 뻔했네. 여기도 있네. 바로 옆에도 있었네. 요거 지나고 옆에 보니까 자, 좋죠. 이거는 먹을만 하네. 능이 진짜 좋습니다. 아이고, 능이가 뭐 올해는 예상대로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한참 헤맨 다음에 헤맸는데 드디어 먹을만한 능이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자, 보실까요? 자, 보이죠? 아, 이쁩니다. 어, 하나 있죠? 이거 먹을만한데? 자, 이거 한번 따볼게요. 예. 아이고, 어? 한 송이가 엄청 많네. 우독! 어, 이 맛에 능이를 따는 것 같아. 자, 보십시오. 멋진 능이. 그래도 이 정도는 돼야지 능이도 살만해지. 멋있죠? 아, 또 찾아보겠습니다.
이곳이 작년, 재작년 여기 오면 재수 좋으면 진짜 가져가지도 못할 정도로 능이를 따던 곳인데, 아, 올해는 이 차 사람들이 엄청 먼 데인데 많이 다녀갔어요. 지금 능이값이 비싸서 그런지 여기까지 와가지고서는 다 채취해간 것 같아. 여기서 뭐 발에 밟히는 게 능이랄 정도로 내가 많이 있었는데, 아휴, 여기 와서 좀 전에 하나 따고 안 보이네. 능이 찾아 산말리는 어려네 지금. 남들이 오기 전에 뭐 왔다 가야지. 그런데 이거 워낙 외지고 먼 곳이라 잘 오진 않는데 이 동네 주민분들이 와서 따가지고 가는 거예요. 예. 없네, 안 보이네. 아이고, 없어. 누가 따갔어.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도 한 무더기 보이시죠? 주먹만 해, 주먹보다 한 두 배 정도 되는 거 있네. 아, 좋습니다. 아이고, 힘들다. 어, 송이 따러 오다가 능이 따러 왔었는 능이 찾으러 돌아다니다가 여기서 그 구강자리, 쉽게 말해서 남들이 모르는 자리, 아주 험한 데인데 오다가 올해는 많이 날 줄 알고 오늘 왔는데 기대를 좀 많이 했는데 능이가 나질 않았어요. 나질 않고 대형 능이 한 개 봤어요. 대형 능이 진짜 크네. 자, 손에 네 배. 자, 한번 따볼게요. 아유, 덮어놓고, 오, 부서졌다. 엄청 좋죠? 와, 대형 능이. 와, 진짜 큰 대형 능이 하나 땄습니다. 대형 능이. 와, 좋다. 야, 위에서 내려오다가 진짜 솥뚜껑마다 거짓말 좀 못해서 솥뚜껑만한 능이. 자, 보십시오. 자, 보여줄까요? 모자보다 더 크죠? 어마무시한 능이 하나 봤습니다. 야, 한번 따볼게요.
아, 좋습니다. 한 개가, 한 개가 이만합니다. 이만해. 정말 좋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오늘 진짜 기대를 안 했는데, 야, 능이 진짜 좋습니다. 아, 올해 첫 능이 아주 좋습니다. 이 능이만큼이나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올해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, 아, 이제 내일 모레서부터 추석 연휴가 시작되는데, 아, 추석 한가위 맞아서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후, 지금 야, 하늘이 엄청 맑습니다. 아주 파랗네요. 나무 사이를 조금씩 보이는 하늘이 너무 맑고 좋네. 오늘 산행 마치고 철수하고 있습니다. 아, 오늘 뭐 능이버섯 조금 땄는데 그건 뭐 찌개 한번 충분히 끓여 먹을 것 같고 그거면 되겠고, 송이버섯은 구경도 못했는데 아직 좀 이른감이 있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능이도 뭐 큰 거는 더 있는데 이제 막 올라오는 게 너무 많아요. 추석 쉬고 나면은 좀 엄청나게 올라올 것 같은데 그때 또 한번 추석 쉬고 와야 되겠습니다. 하, 하, 오늘 산행 여기서 마치고, 아이고 힘들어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하, 영상 보시고 끝까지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